쌤
아유, 뭐 한숨 쉬어도 어쩔 수 없어. 그냥 해야 돼요. 네, 뒤로 돌리시고요.
아,
자, 뒤로 돌리시고요.
희망스러워.
자, 이제 모계 미분과 합성함수의 미분을 완벽하게 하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습니다.
구십육
이제 우리는 매개 변수의 미분, 음함수의 미분, 역함수의 미분, 이계도함수까지 볼 겁니다.
아,
자, 그 여백이 좀 있죠. 먼저 매개 변수에 대한 미분부터 시작을 해보죠. 매개 변수라는 건 뭐냐면 어, 어, 매개인지 매개인지 헷갈려가지고 매개 변수.
애기. 나 지금 뚜껑 나 깽깽이.
어, 식
여기 하나가 없어요.
넌 버린 거예요. <laughs> Thank you. 어떻게 너만 없냐 근데? 이게 넌 안 주던?
아니, 도현이가 저를 버렸어요.
어.
껌 안 준다.
자, 매개 변수가 뭐냐면요, 그 미지수가 여러 개인데 식 하나로 만들었던 거. 우리 기하 때 했었다, 여기 계신 분들 기하 때 했던 거.
알려요.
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은 삼분의 y 더하기 일은 t라고 놓고 그런 거 했던 적이 아주 옛날에 있었어요. 여러분 처음 배울 때 했어요.
아,
그러니까 매개 변수는 뭐냐면 변수가 여러 개를 하나로 만들어 보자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매개 변수가 이런 식이죠. 뭐 x가 에프티의 함수로 주고 y라는 식이 gt 함수로 줘요. 자, 우리가 미분을 할 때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가 어, y에 대한 미분을 한다라고 했던 거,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그러면 이렇게 할 생각이에요. 얘를 각각 미분해요. 그러니까 x를 미분하는데 변수는 뭐로 잡는 거죠? t로 잡는 거예요. 그러면 dt분의 어떻게 될까요? 우리 dft가 되겠죠? 그럼 이거는 결국 뭐하고 똑같습니까? f't. 그래서 t에 대해서 매개 변수가 t인 거예요. 미분이 된 거고, 얘는 t에 대해서 미분을 하니까 y라는 것을, 그럼 t에 대한 변수로 돼 있는 gt 함수를 미분을 하는 거예요. 그럼 g't가 되겠죠. 자, 이렇게 나온 결과가 매개 변수에 대한 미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x가 뭐 sin t라고 주고요. y를 탄젠트 아니야 exponential x 어, x exponential t라고 줬어요. 그럼 우리는 이걸 갖다가 x를 미분하면 어떻게 쓰면 되죠? 코사인 t라고 쓰면 되는 거고, y prime은 어떻게 쓰면 되는 거죠? 이티라고 쓰면 된다. 이게 매개 변수의 미분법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볼 거냐면 미분의 정의가 뭐였냐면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을 우리가 y prime이라고 했었죠. 칠판 봐주세요. 쓰는 거 아니야. 지금 보는 거야, 보는 거야, 보는 거야. 다 필요 없어. 어려운 거 없고 그냥 원리만 다시 한번 설명하는 거니까. 근데 여기 봐봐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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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여기다 쓸게요. 내가 여기다 여기를 dt분의 dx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다 쓸게요. 자, 이 식과 이 식은 변화가 있나요? 똑같은 식이죠. dx, dx 약분나니까. 그러니까 얘는 결국 y prime에 대한 미분을 변수 t에 대한 미분으로 바꿔놓으면 분모의 분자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잠시만요. 문제는 분모 디티
다시 다시 뭐요?
dt x.
아, 훌륭했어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걸 매개 변수의 미분이라고 하고요. 만약에 그럼 이거가 어떻게 된 거냐면, 아, 얘를 어떤 함수에 대한 미분으로 보라 그러면 이게 좀 표현이 잘못돼서 그런데 코사인 t분의 뭐가 되는 거예요? 이의 t승 이렇게 될 거예요. 따라오셨나요? 이걸 매개 변수의 미분이라고 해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를. 그래서 요거는 말고 정확하게는 이렇게. 허허. 자, 그러니까 요것만 정리해 놓으시면 돼요. 매개 변수 미분은 이게 다예요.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 건지. 가볍게 정리해 놓으시고.
적으라고. 다시 적으라고.
다시. 민준아 일어서 뒤로. 어, 안, 앉았어? 어, 쏘리 미안해.
저 정리하라고 하시.
어, 당연히 잔다고 생각했어. 미안, 쏘리. 아, 나의 잘못이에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이걸 보여드릴게요. 이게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요게 우리가 이건 표현인데 정확하게는 매개 변수 미분은 다 이런 식으로 표현할 거예요. 아마 이런 식으로. 요렇게 주고 요걸 해봐라 라는 느낌일 거예요. 그런 느낌으로 갑니다. 매개 변수 왜 썼다고요? 어, 변수 줄이려고. 이과면 배워요. 자, 여긴 지우고.
자, 또 안 지울 테니까 칠판 잠깐 보여주세요. 그냥 제가 사 번 하나 볼게요. 사 번을 봤더니 x가 사분의 삼 코사인 t 마이너스 사분의 일 코사인 이티라고 줬고 y를 사분의 삼 사인 t 빼기 사분의 일 사인 삼티라고 줬고 t의 조건은 육분의 파이인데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봐요. x의 변화량분의 dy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dy, dy, dx라고 물어볼 겁니다. 칠판 보세요. 칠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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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판. 그러면 그냥 이렇게 편하게 보시면 돼요. 뭐 이런 거 다 쓸 필요 없어요. 이제 이런 거 다 안 해 우리. 이거는 뭐 서술형이나 쓸까 말까 쓸 일도 없고 논술에서도 뭐 저렇게까지 쓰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놓고 때려버리죠. 자, 먼저 얘부터 뭐에 대해서 미분해요? 자, 미분 불러주세요. 어떻게 됩니까?
아,
제 어떻게 되죠? 먼저 합성함수의 미분 마이너스 사분의 삼 코사인 삼티 맞아요?
마이, 마이너스
자, 이제 x 미분합시다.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나 혼자 하네. 이렇게 됐죠? 자, 요거 합성함수 미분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앞에 이 나오겠죠? 그 부호는 뭐로 바뀌어요? 플러스로 바뀌겠죠? 사분의 이 사인 이티. 자, 거기다가 뭐 대입하라고 했죠? 육분의 파이 대입하래요. 코사인 육분의 파이 얼마입니까? 어, 대꾸도 안 하네.
쌤, 쌤 저기 삼 티인데.
좋네. 어, 좋아. 어, 좋아. 어, 좋아. 뭐라고?
저 x에 삼 티예요 저거.
어디 가요?
저 코사인 이 티가 아니라.
티가 아니라 삼 티예요.
아,
밑에
밑에.
dx.
다 이렇게 바꾸면 돼요?
예.
저 문제를 잘못 썼다는 거죠?
네.
예.
어, 안 할래.
네?
예?
무슨 말인지 아시죠? 미분한 거. 이게 매개 변수의 미분법입니다. 자, 일 번부터 칠 번까지 기다릴게요. 천천히 해보세요. 결국 미분을 못하면 못하는 거다. 자, 그래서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여러분이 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우고 또 칠판 보세요.
예?
아니, 그냥 음함수까지 설명해버리게. 다. 칠판 보세요. 음함수의 미분은 칠판, 칠판, 칠판. 어려운 것도 아닌데.
자, 음함수라는 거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이런 느낌이었죠. 어떤 함수가 x, y가 여러 개 섞여 있는, x하고 y가 서로 y는 x는 정리하기 힘든 그런 모습들의 함수들, x, y가 변수가 같이 도는 함수들을 음함수라고 하는데요. 이게 일본식 표현이어서 나도 이게 정확한 표현 나도 기억이 안 나네. 옛날부터 어, 알고 싶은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함수의 미분은 어떤 느낌이냐면 예를 들어서 보세요. x의 제곱, y의 제곱, 어, 원 같은 게 이제 음함수죠. 플러스 내가 일부러 이렇게 써놓을게. 자, 이런 어떤 함수가 존재할 수 있겠죠, 그렇죠, 여러분? 자, 이런 함수를 자, 음함수에 대해서 미분을 하자라는 게 뭐였죠? 우리 하셨던 분들. 이거는 필수예요. 음함수 미분 못하면 난리 나요. 매개 변수보다 더 중요해요. 자, 첫 번째는 먼저 뭐에 대해서 미분할 거야?
X
x에 대해서. 자, x제곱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이엑스
이엑스. 밝혀놓기로 했죠. 뭐 했다고? x에 대해서 미분한 걸로. 원래 교과서에 이렇게 안 돼 있어요. 그 결과만 나와 있지. 그리고 뭐 dx, dy 다 써놓는데 우리 안 쓸 거예요. 자, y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이때는? 영 되겠죠?
영
음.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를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삼 와이
삼 와이. 그리고 뭐라고 밝혀놔요? dx. 이름 미분하면 영이니까. 자, 이제 다시 이 전체를 뭐에 대해서 미분해요? y에 대해서 미분합시다. 얘 미분하면 얼마예요?
영
영. y제곱 미분하면 이와이 dy 밝혀놓고, 자, 삼 엑스와이를 y에 대해서 미분하면 삼 엑스 디와이는 뭐가 됐죠?
이
이제 영. 요렇게 하는 걸 음함수의 미분법이라고 하고, 요 전체를 dx로 나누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dx로 나누면 이렇게 쓸 거고, 요게 이제 접선의 기울기여서 그래. 변화량이어서. 요렇게 하는 것까지가 음함수의 미분법이죠. 어렵나요, 여러분? 음함수의 미분법? 자, 어떻게 써요? 다시요. 먼저 x에 대해서 미분했어. x에 대해서 미분한 거는 x라고 밝혀놓을 거야. dx라고. 여기도 x라고 생각을 하면 삼 와이 x인 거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요거 미분하면 얼마예요? 일이잖아. 삼 와이 쓴 거예요. dx로 밝혀놓은 거고. 자, 이제 x 미분 끝났으니까 y 미분해요. y제곱 미분하면 이와이라고 쓰고 dy 밝혀놓고. 자, 요거 y에 대해서 미분하면 삼 엑스 남겠죠? 그리고 dy 밝혀놓고. 요게 음함수에 대한 미분법입니다. 자, 또 여기 잠깐만 보세요. 뭐 이렇게 주기도 해요. 자, sin xy 더하기 ln xy 이거를 일이라고 줬다고 쳐봅시다. 얘를 음함수에 대해서 미분해보죠. 그럼 어떻게 될까? 먼저 누구부터 미분할까? 이 전체를 x부터 미분하자. 합성돼 있으니까 뭐 튀어나와야 돼? y 나와야 되겠죠. 맞아요? 그 다음에 코사인 뭐 돼요? xy. 우리는 x에 대해서 미분했어요. 더하기. 여기도 똑같이 x에 대해서 미분합시다. 그럼 어떻게 되죠?
Y
합성돼 있으니까 xy분의 뭐 되죠?
Y
그쵸. xy가 나오겠네요. dx. 더하기. 자, 이번에는 y에 대해서 미분합시다. 그럼 얘 미분하면 뭐 튀어나오죠? x 코사인 xy dy. 자, 요거를 이제 y에 대해서 미분하면 xy분의 뭐 남죠? y 미분했으니까 x 남겠죠. 그리고 여기 뭐 붙어야 돼요? dy. 이렇게 복잡한 건 나오지도 않아요. 이걸 음함수의 미분법이라고 해요. 요거를. 이해되셨나요? 자, 네.
근데 그거 어떨 때 쓰여요? 음함수의 미분이.
어, 지금 얘기했잖아요. 함수가 이렇게 줬을 때. 그리고 어, 이런 도형의 함수를 그리기가 되게 어렵잖아. 정우야, 어, 딴 생각한다지? 그럴 때는 뒤에서 도윤, 도윤이가 때려. 내가 책임질게. 너 백 킬로그램 한번 때려본 적 있어?
아,
없을 거야 아마.
어,
어. 자, 이런 함수가 뭐 이런 그래프를 막 그릴 거야. 이렇게 막 이렇게 그려. 자, 여기 위에 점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아니야, 그 여기 이라고 해놓자. 내가 x에다 영 집어넣으면 y가, 아예 여기도 바꾸자. 예를 들어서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아니 아니다.
예? 아,
x에다 영 집어넣으면 <laughs> 되네요. x에다 영 집어넣으면 y가 얼마 나올 수 있죠? 일이나 마이너스 일 나올 수 있죠?
네. 네.
어, 뭐 일이었다고 칩시다. 그 점이 요거라고 치자고. 요즘에서 접선의 기울기 구할 수 있어요. 즉, 요 x에다 얼마? 일. 요 y도 얼마? 일 집어넣어서 접선의 기울기 구할 수 있는, 요럴 때 써먹어요. 써먹는 거. 그리고 우리가 적분할 때 써먹을 거고요. 자, 요거까지가 어디까지냐면 또 기다려야지 뭐. 이십 번까지 기다려 볼게요. 아니다. 이 역함수, 역함수까지니까 십육 번까지 기다려 볼게요. 십육 번까지. 요거밖에 없어요. 매개 변수하고 역함수 미분. 걸리는 거 해달라고 해야 되는 부분. 이것도 스킵. 자, 이십 미분, 저 역함수 가기 전이니까 십육 번까지요. 십육 번까지. 자, 안 되면 해달라고 해야 돼. 역함수 미분은, 아, 저기 음함수의 미분은 좀 헷갈려 하더라. 할 때마다.